우리는 지난주 창립 18주년 특별 새벽 기도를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강사님 5분이 오셔서 매일매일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오시는 강사님의 말씀도 듣고 또 그 강사님과 그 교회를 위해 같이 기도하고 또 준비 찬양, 특송 우리 가운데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되고 그런 특별한지를 우리가 다 경험했습니다. 오늘은 창립주일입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어떤 모습이 되기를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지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증거를 잘 믿고 또 그 증거가 충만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10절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러분이 가만히 보시면요, 이 증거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겁니다. 왜 증거하셨을까요? 아들을 믿게 하기 위해서요. 증거는 믿음을 위해 필요한 거죠. 증거가 있어야 믿잖아요, 여러분. 증거 없이 어떻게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아들에 대해서 증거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증거가 있습니다. 그건 믿을 때 얻어지는 증거입니다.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우리 하나님은 아들에 대해서 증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구원을 받거든요. 그 아들로 믿는 거하고 그냥 예수님을 믿는 거하고 다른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믿는 그 믿음이 구원으로 이어지는 믿음이고, 그냥 예수님은 2000년 전 갈릴리 나사렛에 살았던 훌륭한 인물이다라고 믿는 거 가지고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우리 하나님은 구약을 통해서 예언을 통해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천군 천사를 통해 그 태어난 분이 누군지를 증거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세례받으시고 변화산에 오르셨을 때 하나님은 친히 말씀하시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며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우리 하나님은 그를 일으켜 세우시면서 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습니다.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너무나도 많은 증거들, 이 증거들은 아들에 대한 믿음을 갖기 위한 증거들입니다. 자, 그러나 동시에 여러분, 믿으면 증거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는요, 믿고 가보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나 신실한지를 내가 한번 거기에 내 인생을 맡겨보면 증거를 갖게 됩니다. 대학 다닐 때 우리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참 논쟁을 많이 했습니다. 이 신존재 증명이라 <laughs> 그럽니다. 하나님이 존재하는지를 한번 증명해 보는 거죠. 자꾸 그래서 하나님 존재한다는 것을 조금 이렇게 설득해서 우리 예수 믿게 하려고 이래 했던 건데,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 답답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증거할까? 증명할까? 그런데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는요, 신존재 증명이라는 이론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무나도 많은 증거를 갖고 있거든요. 그분과 함께 살면서 수도 없는 증거들을 내가 갖고 있으니까 이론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옛날에 이런 말 많이 했습니다. 네 엄마도 안 닮았고 아버지도 안 닮았고 너 다리에서 주워왔다. 그러면요, 그 아이 집에서 잠 못 잡니다. 여러분, 그런 말 안 들으셨습니까? 네. 근데 어른에게 그 말 해보십시오. 너 주워왔다. 어른이 믿습니까? 믿음은 증거로 얻는 거죠. 그래서 증거가 믿음을 낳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증거는 믿음의 결과입니다. 믿음이 증거를 낳습니다. 증거가 있기 때문에 믿고요. 믿으면 증거가 계속 만들어집니다. 9절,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라. 여러분, 성경을요 정직하게 보면요 믿게 돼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증거거든요. 그 아들에 대한 증거거든요. 성경을 정말 솔직하게 대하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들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믿음으로 인도함을 받으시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는 계속 차고도 넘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우리 이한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고 믿음을 갖는 성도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서 증거를 만들어내는 성도들, 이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 아들로 충만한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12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 아들과 생명은 같이 있습니다. 아들은 없는데 생명은 없습니다. 아들이 있어야 생명이 있고요. 아들이 없는 자는 절대로 생명이 없습니다. 아들을 영접할 때 그 아들 속에 있는 생명을 내가 갖는 거고요. 아들을 영접하지 않으면 그 아들 속에 있는 생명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1장 1절 2절 그 생명에 대해서 말씀, 태초부터 있는 이 생명의 말씀, 그리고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되었고 이것은 영원한 생명이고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 생명, 예수님의 생명. 그런데 이 생명이 어떻게 됐다고요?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이 생명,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합니다. 누구에게 영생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그리고 이 생명은 그냥 받은 게 아닙니다. 사도들이 전해줬고 선교사님들이 전해주고 교회와 가족과 친구들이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참아주고 안내하고, 그래서 이 생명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 안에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생명을 받은 우리들에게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여러분, 증인이란 말은 순교자라는 말하고 같은 뜻입니다. 지금 이 요한 1서를 적는 요한, 자기 형제 야고보가 순교했습니다. 저 시골 웨일즈에서 조선의 복음을 전하기 온 토마스 선교사님, 중국 땅에 오자마자 자기 아내가 아기를 낳다가 둘 다 돌아가셨습니다. 자기는요, 조금 있다가 평양 대동강변에서 순교했습니다. 여러분, 증인의 역사는 어떻게 보면 고난과 희생과 수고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이 생명을 가져놓고 우리가 이 생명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로마서 10장 14, 15절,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찌 들으리요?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전파하는 이가 있어야만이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님이 바라는 교회와 성도는 기도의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한 교회와 성도입니다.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의 뜻은 뭘까요, 여러분? 그의 뜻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그의 뜻이고요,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게 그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걸 구해야 됩니다. 아버지가 생각한 그 뜻을 구해야지 우리가 제일 복받게 되고 제일 유익하게 되고 실제로 우리의 필요한 것이 채워지게 됩니다. 그건 40주죠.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잖아요. 그걸 자꾸 그것을 고백하며 그 믿음이 더 확실해지도록 기도하면요, 우리 하나님께서 뜻대로 구하면 주신다 그랬거든요. 전능하신 아버지에 대한 믿음으로 평안해진다니까요. 그게 아버지의 뜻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평안해라. 그게 아버지의 뜻이라고요. 여러분, 다른 사람 거 탐내면서 얼마나 참 평안을 깨뜨리고 관계가 어려워집니까? 십계명으로 기도하는 거죠. 탐내지 말지니라. 그러면요, 탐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시기가 없어집니다. 뜻대로 구하니까 들어주신다니까요. 여러분, 교회 생활하면서 시험에 잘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잘 들까요? 기도하지 않거든요. 우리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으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시험에서 구해달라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그러면요, 다 은혜입니다. 다 감사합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이게 무슨 모습일까요? 이 뜻대로 되는 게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 응답이 내한테 될 때 나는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거죠. 그리고 주일, 수요일 새벽마다 듣는 말씀 가운데 거기 아버지 뜻이 드러나 있잖아요. 그걸 구하는 겁니다. 이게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응답은 100%입니다. 아버지가 주고 싶어하는 기도 제목이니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버지 뜻이 있습니다. 이거는 긍휼이 필요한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16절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이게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 구하고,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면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두 종류 죄가 나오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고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가 있습니다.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는 어떤 죄냐면 약해서 짓는 겁니다. 나는 원치 않지만 내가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짓는 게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입니다. 그래서 죄 짓고 나서 늘 힘든 거예요. 이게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입니다. 이런 죄를 지어도 사망에 안 이릅니다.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습니다. 이 죄는 어떤 죄냐면 예수님에 대하여 굉장히 적대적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이고 조롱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가볍게 여기는지. 근데 이 차이가 여러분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가 아는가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소망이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요, 긍휼 따위는 자기한테 필요가 없어요. 이런 사람은요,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요, 주님 도와주십니다. 우리 예수님 앞에 나온 모든 병자들 다 긍휼 구하고 온 거 아닙니까? 이때 예수님이 그냥 돌려보낸 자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주님의 긍휼이 필요한 자들이 있잖아요. 자꾸 넘어지는데 본인은 안 넘어지고 싶어요. 주여, 나를 긍휼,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15절, 그의 뜻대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또한 얻을 줄을 아느니라. 여러분과 제가 그의 뜻대로 구해서 이런 응답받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1910년 6월 14일에서 23일 10일간 에딘버러에 있는 뉴 칼리지, 이 뉴 칼리지가 지금은 이제 에딘버러의 Divinity School이 되어 있습니다. 열린 세계 선교대회 사진입니다. 이 대회는 19세기 선교와 연합운동의 결산이고 20세기 선교와 연합의 출발이 되기도 하던 아주 중요한 대회입니다. 1200명이 여기에 참석했고요. 우리 한국에서도 우리 선교사님 15분, 그리고 한국인으로서는 윤치호 우리 선생께서 여기에 참여했습니다. 근데 이 에딘버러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이 에딘버러라는 곳이요, 한글 띄어쓰기를 처음 도입한 1877년입니다. 그리고 한글 신약 성경을 최초로 번역한 1887년입니다. 존 로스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성경 출판을 위해서 130파운드를 헌금해 준 그 교회들이 있는 곳이 에딘버러입니다. 존 낙스가 목회했고요. 장로교의 어떤 그 하나님의 성경적인 정치 통치를 위해서 그 여성이 의자를 던지며 반항했던 곳이 이 에딘버러입니다. 자, 이 세계 선교사 대회에서, 그러니까 한국에는 굉장히 특별한 곳입니다. 에딘버러가 우리나라 최초의 신약 성경을 출판하는데 돈을 이 스코틀랜드, 이 에딘버러에 있는 교회들이 헌금해 줬기 때문에 이때 마포 삼열, 언더우드 선교사님 다 참석했는데요. 이 대회에서 비기독교 세계를 위한 복음전달위원회가 당시 한국교회 현황을 10페이지 분량으로 소개합니다. 한국교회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한국 인구, 이제 여러분 조금만 있으면 이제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1910년 한국이요. 정말 위태로울 이때, 어려울 때, 정말 어두울 때입니다. 6월 달입니다. 이때 한국 인구는 960만 명. 이 인구 가운데 20만 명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소개된 지 25년 만에 성도의 인구는 2.1%. 평양 장대현교회를 소개했습니다. 16년이 조금 넘은 역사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성도 수는 2,500명. 수요 기도회는 1,100명씩 수요 기도회에 모이는데 단일 기도회로는 세계 최고. 그리고 마포 삼열 선교사님은 1,200명 앞에서 한국교회 자립에 대해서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이 당시 한국교회는 80%가 다 자립했습니다. 마포 삼열 선교사님은 말합니다. 한국인들은 스스로 우리 선교사에게 와서 여러분은 우리에게 영적 부담을 주었지만 초기에 우리가 더 많은 돈을 달라는 우리의 요구에 반응해 주지 않는 것에 감사하다. 여러분, 마포 삼열 선교사님 이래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저력은 일본에도 없고 중국에도 없는데 한국에만 있다. 선교사님에게 돈 안 준 거 너무 감사하다고. 영적 부담감만 우리에게 준 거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가 구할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은금입니까? 믿음을 구하고 예수님의 생명을 더 풍성해지고 더 나누어지도록 구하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그의 뜻에 맞춰지도록. 그러면 증거는 차고 넘치고 생명으로 거듭나는 역사는 계속 이어져 가며 구하는 것을 다 받는 놀라운 성도, 복된 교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몸이 바로 이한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은금 가지고 어떻게 영혼을 구원하겠습니까? 은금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를 어떻게 우리가 체험하며 살겠습니까? 영적 부담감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순종이요 헌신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입니다. 우리 이한교회는 복음에 분명히 서서 이 생명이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이 생명을 위해 오셨고 이 생명을 위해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복음의 생명을 낳는 일에 계속 열심을 내게 하시고, 그리고 성경을 정직하게 읽어서 믿음이 더 좋아지고 믿음이 좋아져서 증거는 넘치는, 그래서 어떤 이론도 필요 없고 하나님과 살아 숨쉬는 그와 같은 복된 관계가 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구했습니까? 그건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모든 말씀, 우리의 기도는 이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다 응답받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변해가는, 성장하는, 그리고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